안녕하세요. 찐뀨 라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그럼 제이 회 찐뀨 라디오를 시작하겠습니다.
저 무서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열두 살 학생입니다. 저는 친한 애 두 명과 같은 반이 되었는데요. 그중 한 명은 저와 매일 아침에 보이스톡을 했는데 제가 아침잠이 많아서 보이스톡을 못 받고 갈 때가 많고 공부 때문에 전화를 못 받아요. 저는 엄마가 일 때문에 동생 아침밥을 못 챙겨주셔서 동생 아침밥을 먹이고 유치원에 보내요. 그래서 보이스톡을 못 받을 때가 많죠. 근데 전화를 안 받으면 왜 안 받냐고 잔소리를 해요. 그 애는 제가 동생을 직접 유치원에 보내는 걸 알고요. 그리고 전 아침에 이런 일을 끝내고 바로 공부를 해야 해요. 그래서 전 오 학년 교실이 너무 싫어요. 걔랑 같은 반이니까요. 차라리 저는 다른 친구가 좋아요. 그리고 그 아이는 늘 자신의 의견만 맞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다른 아이의 의견을 전혀 안 듣죠. 제 남자친구도 뺏으려고 했어요. 다행히 저와 제 남자친구는 별탈 없이 잘 사귀고 있지만 불안해요. 그리고 남자친구와 든든한 고정 멤버, 멤버 심해가 걱정할까봐 너무 불안하고 미안해요. 만약 그 애가 이 영상을 본다면 꼭 이렇게 전해주고 싶어요. 보이스톡 좀 걸지 말아줘. 친구들 의견에도 경청해줘. 마지막으로 내 고정 멤버, 멤버 심해에게 나쁜 말 좀 하지 말아줘. 네가 많이 사과를 하더라도 다시 이런 짓을 하면 나는 무슨 손해야?
라고 익명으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. 제보자님 많이 힘드시겠어요. 그 친구분이 꼭 이 영상을 보고 행동을 고치면 좋겠네요. 그럼 제보자님 오늘도 좋은 하루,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